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김태균 TV가 좀처럼 구독자가 많이 올라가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뭐라도 계속 하려고 꿈틀꿈틀 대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메일로 이런 걸 좀 해달라고 오신 분이 계세요. 세상에 없는 인터뷰, 뭐 새업뷰, 뭐 이런 걸 좀 했더니 이 이름 때문에 진짜 고민이신 분들이 많다. 희한한 이름 때문에 놀림도 많이 받고, 컬투쇼에도 그런 것들이 많이 왔고, 뭐 예전에 안녕하세요도 많이 왔지만, 그래서 혹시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혹시나 주위에서 그런 걸 보셨다거나 아니면 직접 내가 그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주고 싶다 그러면 직접 오셔서 또 저랑 인터뷰를 할 수도 있고 전화 인터뷰를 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한 고충을 함께 나눠보는 게 어떻겠냐. 개명을 하고 싶었던 어떤 진짜 그 갈망이 있었을 텐데, 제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그 국어 선생님 이름인데 이름이 김수학이었대요. 선생님 이름이 수학인데 국어를 전공한다. 이름대로 살라는 법이 없다는 거지 사실은. 그러니까 얼마나 놀림을 받으셨겠어요. 선생님 수학 잘하세요? 예? 선생님 이름이 수학이에요. 김국어라 그래야지. 아! 이러고 짓궂은 친구들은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고. 토종 뭐 한국인인데 이름이 마시야, 마시. 이름이 이클, 마이클. 아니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마이클이에요? 아니 한국 이름 대주세요. 예, 마시고요. 어디파 무슨 뭐 무슨 마에 이름이 이클입니다. 마이클이에요. 아 장난치지 마시고요. 아 진짜 마이클이에요. 이런 분은 진짜 얼마나 어떻게 다 부모님이 이클이라고 줬을까요? 인터넷 뒤지다가 이걸 봤더니 성이 정씨인데 이름이 자왕 씨가 계시더라고요. 정자왕. 이야, 남자친구들 사이에서 야 네가 정자왕이야? 야 네가 <laughs> 뭐 분명히 어떠신지 모르지만 이런 고충을 겪고 계신 분들 계시고, 성이 조씨인데 이름이 까치이신 분이 또 있더라고요. 실제로 찾아보니까 조까치. <laughs> 야, 쟤랑 같이 가자. 누군데? 아, 조까치. 조까치 같이 가. 조까치 같이, 조까치. 이제 고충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그 컬투쇼에도 신남현이라는 분이 있어요. 성이 신이고 이름이 남현. 남현아. 자, 들어보세요. 이분이 어디다 전화를 했다는 거야. 이제 자기 상담 받으려고. 네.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신라면인데요. 네? 다시 한번 말씀해. 네, 신라면이요.
고객님 장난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장난이라요. 제 이름이 신라면입니다. <laughs> 신라면처럼 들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할아버지 형제가 은행에 돈을 찾으러 갔대요. 찾는 분 성함 이름이 딱 라인에 이제 찾아갖고 여기다 창고에 내잖아. 창고에 내는데 이름이 나돈조. 나돈조 할아버지. 아, 진짜로 이게 사연에 왔던 거예요. 할아버지, 성함을 적으셔야 되다 거기다 돈을 달라고 쓰시면 어떡해요. 나돈조라니요. 그래서 내 이름이야! 내가 나돈조야. 나돈조. 나씨. 나돈조라고. 며칠 뒤인가 또 어떤 분이 또 돈을 찾으러 왔는데 이름이 나두조. 알고 보니까 두 할아버지가 형제인 거야. <laughs> <laughs> 나돈 줘, 나도 줘 할아버지. <laughs> 또 전에 왔던 사연 중에 할머니인데 자매 분 성함이 언니가 죽일자, 주길자, 뭐 그냥 죽일자인데 뒤에 동생 이름을 들으면 섬찟합니다. 주근자, 죽일자, 죽은 자 할머니. <laughs> 그 안에 가해자와 피해자가 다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땐 자자가 뒤에 많이 들어갔죠, 우리.